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clears throat> 붙으라는 돈은 안 붙고 뱃살, 그리고 스트레스, 그리고 빚, 이런 짜증 이런 것만 자꾸 붙는 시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하는 사람은 열심히 공부하고 각자의 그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저는 또 여러분한테 또 정보를 좀 알려드려야 되는 입장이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쉽게 법률 내용을 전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담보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담보는 사실은 물적 담보하고 인적 담보가 있습니다. 물적 담보는 이제 물건에 대해서 담보를 설정하는 거고, 인적 담보는 보증 같은 거를 연대 보증, 그다음에 그런 지급 보증 이런 거 사람이 이제 그 담보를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갑이 이제 채무자인데, 갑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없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있다고 가정하고, 그러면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가 담보, 부동산이 이제 A, B가 있다면 부동산에는 뭘 설정하느냐 하면 저당권, 근저당권을 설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산이 자동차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이것도 A, B가 있다면은 여기는 담보 설정했다고 쳐요. A에만. 설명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도 이제 사실 이것도 동산유에 속하긴 하지만 채권, 주식, 어디 또 저기 어느 회사나 동업관계, 지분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죠. 담보는 왜 설정합니까? 인적 담보든 물적 담보든 내 채권을 다른 채권자들보다 그 물건에 한해서는 최우선적으로 변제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담보를 설정하는 건데, 자, 우선은 이 근저당권, 이제 부동산에 설정된 건 어떻게 해요? 경매 신청권이 있죠. 담보는 저당권, 근저당권, 질권, 근질권, 양도담보, 가등기담보, 동산담보, 집합 양도담보, 유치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유치권은 경매 신청권이 없거든요. 그거는 차이가 좀 있고, 자, 그러면 담보는 설정하면 그 재산, 그 사람, 연대보증인에 대해서 이제 채무 변제를 받기 위해서 최우선 변제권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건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을이라고 하는 채권자가 여기 이제 갑의 부동산 A 부동산에 대해서 근저당권을 설정해서 경매 붙여가지고 자기 채권을 다 만족해가면 변제받아가면 다행인데 부족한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경매되면 똥값 되니까. 그래서 B에다가 이제 B 재산에다가 남는 채권, 못 변제받은 채권에 대해서 실행을 할 때는 그때는 그냥 일반 채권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럿이서 채권 액수에 따라서 안분 비례 배당을 받게 되는 그런 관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동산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 이제 질권 같은 경우는 이제 압류한 다음에 이제 경매에 붙이거나 아니면 자조 매각이라는 게 또 있고, 상사 유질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소유, 질권자가 그 물건을 자기 소유로 가져와 버리는 그런 것들도 있거든요. 거기까지는 아실 필요가 없고, 이제 일반적인 모습은 그래요. 담보라고 하는 건 그 특정한 물건에 대해서만 우선 변제권이 있고, 채무자의 다른 재산, 일반 재산이라고 하는데, 일반 재산에 대해서는 일반 채권자로서 지위밖에는 없다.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담보가 이제 법인회생, 간이회생, 일반회생에 있어서는 그 이제 어떤 담보든 간에 회생 담보권이 돼요. 회생 담보권. 그래서 회생 담보권이 되기 때문에 회생 계획에 의하지 않고서는 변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경매를 신청했다 하더라도 중단되고, 그리고 포괄적 금지명령이나 개시결정 이후에는 신규로 경매 신청도 금지가 돼요. 오로지 회생 계획 안에서만 그 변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개인 회생은 여기서는 또 담보를 뭐라고 부르냐면 별제권이라고 불러요. 참 말이 어렵습니다. 일반인들 못 알아먹게끔 해서 제 변호사도 돈벌이 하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조문이 거의 뭐 암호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별제권이라고 해서 개인회생에서는 진행 중인 경매나 이런 것들이 중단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개시결정, 개인회생에서 개시결정부터 변제계획 인가시까지 한시적으로 경매가 중단됩니다. 인가 이후로는 경매가 진행돼요. 또 신규로 신청할 수도 있고. 자, 그런 차이가 있어요. 이거하고 다르죠. 그리고 법인 파산, 개인 파산. 여기서 담보권은 또 별제권이라고 부릅니다. 이것도 개인회생이면 뭐 개인회생 담보권 이렇게 뭐 붙이든지 하면 참 이해하기 쉬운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 법인 파산이나 개인 파산에서 담보권 실행은 저지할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경매 신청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경매는 진행 중인 경매도 계속 진행되고 중단이 안 됩니다. 다만 뭐 이제 특수한 경우 경매로 이렇게 경매로 해서 재산이 현금화되는 것보다 임의로 이렇게 공개 이제 매각 절차 같은 걸 거쳐가지고 수의 계약을 하는 게 더 이득일 경우 뭐 그런 것들이, 그런 사정이 있다면 이제 파산 관재인이 법원의 허가를 받아가지고 경매 중단 이렇게 시켜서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원칙적으로는 그냥 담보권자가 그냥 자기 경매 신청이라든지 권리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파산 절차에서는 담보권 행사가 담보권 행사에 대해서 장애가 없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 이런 절차에서도 담보권이 그 특정 물건에 대해서 다 채권을 변제받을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부족한 경우, 못 받은 경우 부분에 대해서는 일반 채권자가 되는 거예요. 무담보 채권자가 돼서 다 이제 배당 절차에 참가해가지고 그 채권 액수에 따라서 안분 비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민법상이나 뭐 상법, 그리고 또 다른 또 뭐 공장저당법, 그 담보에 관한 것들은 또 여러 가지 법률에 산재해 있는데, 그 구체적인 것들 하나하나 따져서 설명하는 게 하려면 이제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기본적인 담보의 특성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도산 절차와 관련해서 담보권은 어떻게 처리되느냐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이제 어떤 절차를 선택했을 때 어떻게 담보권이 처리되는지에 대해서 개략적인 이해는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